Yes, sir. Good morning.
Good morning. 와, 아침부터 이 좋은 냄새는 뭐지? 와, 진짜 냄새만으로도 죽는다. 냄새만으로도. 야, 미치겠네. 이거 뭐야? 이거 뭐 새로 생겼나? 응? 아니, 아침부터 이 냄새 홀려가지고 local 음식을 좀 씹으려고 했더니, 야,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상당히 좋은 아침입니다. 아, local 음식을 좀 씹으려고 했더니, 아, 진짜 냄새 끝내주더라고. 뭐 파티 음식 준비하는 거랍니다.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좀 먹으면 안 돼? 안 된다. Hello, good morning. 진짜 가게 앞에 이 몰이 있다는 게, 대형 쇼핑몰이 있다는 거는 축복이에요, 축복. 갑자기 재료 떨어지면 그냥 와서 사서 가면 되니까 또 뭐 식사도 가능하고. 근데 오늘은 아주 불행하게 왔어, 내가. 응? 제 피 같은 달러를 좀 바꾸려고. 아, 저 달러를 좋아합니다. 모르겠어. 달러가 돈 같아. 아, 물론 페소나 한국 돈도 돈 같은데 모르겠어요. 전 달러한테 이렇게 집착이 있어. 그래서 아, 이게 어제 지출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웬만하면 달러를 안 쓰려고 했는데 없으면 아니면 은행 가야 돼. 돈 찾으려는데, 아, 그게 더 귀찮으니까 그냥 달러를 포기하는 거지. 오늘 오, 일찍 열었네. 댄스를 춰야 되는데 아니에요? <laughs> Hello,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래 걸려요. 응? 음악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탑스그릴 매출은 전에 비해서 많이 상승을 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출이 많아요. 뭐 탑스그릴 뿐만이 아니고 탑스그릴도 아직 지출도 많고, 그 다음에 다른 부분들 보셨죠? 마사지샵, 그 다음에 3층, 저쪽에 3층, 그 다음에 저쪽 하여간. 그래서 지출이 더 많다 보니까 수입 대비 지출이 더 높다 보니까 적자입니다, 여전히. 아, 이게 제 인생은 계속 투자야. 어? 그렇다 보니까 계속 적자예요. 다시 빨리 흑자로 좀 갔으면 좋겠네. 여기 요렇게 딱 후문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저희 마사지샵 건물이 딱 보이죠? 으따, 난 뭐가 시끄럽나 그랬더니 우리 3층에서 공사하는 게 시끄럽구만. 일단 3층에 좀 확인하고 물건 사다 줄 게 있어가지고 제가 좀 아침 일찍 좀 나왔습니다.
어디 보자. 안내 오고 있어. 어? 어이, 알렉스 어딨어? 앞서, 아, 여기. 알렉스, good morning. 야, 조심해야 되겠다. 높다, 야, 거기. 화났구나, 저렇게. 자재를 좀 사러 가야 되는데, 차키가, 잠깐만. 야, 내가 갈 필요 없잖아, 안에. 차키 가져와, 차키, 키. Blue car. Blue car, 어. 내가 바보 아니야? 아내를 시키면 되는데. 아니, 차는 저 위에 있고, 키는 저 밑에 있고. 내 바보네, 다시. 응. 가자, 가자. 저순이도 같이 가자. 일로 와, 저순이. 응? 저순이, 같이 가자, 저순이. 응? 여기로 들어갈 거지, 너. 여기로 들어갈 거지, 여기로 들어갈 거지. 쫓아오려고. 아내, how are you? Good. <laughs> Wala fine인데, <laughs> COVID 아니에요? 아넬이 이 포스가 사장님 포스 아닙니까? 그렇다 보니까 우리 사장님은 또 제가 모셔야죠, 뭐. 봐, owner style, ako driver style, di ba? <laughs> 매, 아이, 알았지, 알았지. 매, 매, 매. 어이구, 어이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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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 그렇지 않아도 팁을 줄 건데 이렇게 또 많이 깎아주네요. 깎아주고 <laughs> 이 잔도를 이렇게 줬어. 머리가 똑똑해, 저 친구가. 어? 그럼 팁을 줘야지. 아니, 팁을 주세요, 팁으로. 응. 그래, thank you.
Thank you.
갑시다, 아내. 토요일이어가지고 차가 좀 많습니다, 오늘. 자, 오긴 왔는데 이거 올리는 게 문제인데 이거 3층까지 올려야 되거든요. 이게 꽤 무거워가지고. 야, 이거 실을 때도 해먹었는데. 알렉스, pwede? So heavy ba? How to ba?
One by one.
One by one. 어떻게? 저순이도 도와줄 거예요? 어? 도와주려고 왔어요? 그 라면에 며칠 전에 저희 직원들 끓여줄 때 이 땅콩을 한번 넣어봤어요. 그리고 제가 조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배고파가지고, 아, 친구 있는가 봐. 그래서 <laughs> 라면에 땅콩 한번 넣고 끓여달라 그랬더니 이렇게 맛있게 나왔네. 요거 맛있습니다.
이 씹히는 식감이, 이거 안 드실 것 같은데 너무 맛있네. Thank you. 땅콩 식감이 좋습니다. 야, 앞으로 한동안은 이거 넣고 끓여서 먹어봐야 되겠다, 계속. 생각지도 못하게 점심시간에 또 손님분들이 꽉 차셨는데 제가 손님분들 응대를 지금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희 기사 크리스찬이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못 나와서 자재를 사러 가야 되는데 기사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우선순위가 지금은 식당이 아니고 이 배달 기사가 돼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토리 출동했고 저순이 출동했고, 가자. 그래, 다 가보자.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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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이구, 누구예요? 어? 가자 가자. 토리 안 와? 어우, 저 얌생이 새끼 저거. 어우, 토리. 응. 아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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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아. 아이크 귀찮아. 아이크 귀찮아. 아이크 귀찮아. 아이크 귀찮은데 부르고 지랄이야, 그죠? 아이크 아이크. 안 돼, 저순아. 차 나가야 돼. 비켜. 와, 이게 날씨가 얼마나 뜨거우면 이게 핸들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안 잡고 가는 거지 뭐 그냥. 응? 이 집은 한 번 알고 나니까 또 자주 오게 되네. 여기가 또 금방에 제일 싸요. 물건도 빨리빨리 주고.
Double na mga insulation foam. Hi!
물건 사다가 여기 한가에서 좀 보았더니 진짜 제가 그랬죠, 농담으로. 이거 재떨이 아니야? 재떨이 했더니 아우, 아니라고. <laughs> 자갈, 뭐 덜 자갈, 조금 자갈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모래, 고운 모래, 덜 고운 모래. 그래도 여기가 좀 잘 돼 있네요. 샘플도 이렇게 딱 갖다 놓고. <laughs> 아이고, 돈도 없어 죽겠는데 뭐 양쪽에 돈 달라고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 진짜 저렇게 노래 열심히 하시는데, 아, 미치겠네. 안 해봐. 들리 들리.
Bulahan ng bulahan.
아내, 네가 드려라. 엉아가 이따가 줄 테니까. 어, 그래.
Yahalang
아, thank you.
Dani, kamsahamnida.
Salamat. 대단히 감사함. Salamat. Ako?
Yes.
Filipina? 어? 응. Ikaw, Korean?
No.
Looks like ikaw Korean. Ako, Filipina, di ba? <laughs> 오케이.
Salamat, sir.
Salamat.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바이바이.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안네. 아내, 네가 내가지고 야 조금으로 넘어갔다. 야, 엉아가 냈으면은 종이돈으로 해야 돼. 아내, pay na lang. <laughs> 돈 내, 임마. 돈 없어? <laughs> 이게 또 없는 게 있어가지고 간만에 또 여기 왔다. 안에 물어보세요. Hello! 흘러가면 사랑을 알지. 그것이 바로 사랑, 사랑, 사랑이야. 올랄랄랄랄랄랄라. 오, careful. 마이클, happy. <laughs> 아, 너무 많이 샀다 이거. 글리베, 이거 저 옮겨놔 인마. 열심히 해 인마. <laughs>
새끼들이 여기 있네 또.
여기가 대체적으로 좀 한가한 집인데 오늘 바이크 모임이 있나 보네. 아니 근데 여보 오토바이는 저렇게 많은데 사람들은 어딨냐? 없네? 참. 여기는 그 오스트레일리아? 예, 거기 분이 하시는 이 빵을 이걸 직접 만드시더라고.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하는데, 근데 여보 빵이 좀 틀려졌다? 이거 어우, 야, 이거 내용물이 이거 알찹니다 이거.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커요 이거 너무 커. 이게 문제가 너무 바삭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자기 빵이 좋다. 자기 치아가 좋아서 그런가 봐. 아삭아삭거려.
우리 똑같은 빵을 반으로 나눈 것 같은데요?
소리가. 어우. 아니, 밥 먹고 되게 졸렵더라고. 그래서 차 타고 와가지고 졸려 잠깐 있는다는 게 어우 한 30분 잤습니다. 잤더니 나만 있네. 와이프는 어디 간 거야? 저기 있네. 저기 <laughs> 3층 올라가 있네. 오늘은 영상 시작이, 아휴, 소리야, 응? 네 팔자가 상팔자다야. 엄마 옆에 자고 있었어? 오늘은 영상 시작을 그 뭐 공사하는 거 그런 걸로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영상이 공사로 끝나겠네. 이게 뭐냐면 에어컨 청소하는 거거든요. 에어컨이 바람이 엄청 약하더라고. 그래서 어쩌 어저께 우리 에어컨 달아준, 아, 까레 Long time no see.
아, 박나우 see now. 와, very dirty, diba? Very dirty, super dirty. 확실하게 하는 거죠. 오, 저 안에 그 롤러? 모터? 원래 땅땅. 오, 이거 next time.
Ah, okay na.
오, kare, perfect kare. Kare, wala patay. <laughs> 이렇게 해서 요 밑에 싹 물 받아내는 거예요. 일단 이건 그렇고, 자, 공사로 시작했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은 공사로 오늘 영상은 공사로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3층을 뭐 제가 요 근래 영상을 못 보여드렸는데, 자, 아니 저는 올라갔는데 영상을 뭐 찍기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안 찍었죠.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3층 모르시는 분 계시는 것 같은데 3층에 지금 뭐 주방을 만들고 있어요. 어우, 좋아. 어우, 시원해. 아, 이렇게 그냥 이게 평범한 건데 이게 없었으니까. 어? 자, 가보자, 가보자. 오, 반장님 어디 가세요? 이것도 봐. 얼마나 예뻐. 어, 저기 잘 어울린다. 그래. 그래, 예쁘다. 구름, 오, 끝내준다. 요 아침에 사온 거죠, 자재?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겨버렸어요. 뭔가가 생겨버렸습니다. 오, 근데 솔직히 이거 주방인데 이거 보시고, 야, 주방이 너무 큰 거 아니냐, 어? 그러실 수도 있는데 좀 크게 뺐습니다. 오, 렉스. 자, 이게 이 정도 사이즈면 밑에 지금 뭐죠? 저희 탑스그릴 1층보다 1층? 네, 1층만한 사이즈거든요, 거의. 네, 1층 전체 크기 정도 사이즈 되는데 이왕 뽑는 거 크게 하는 거지 뭐. 응? 원래는 이렇게 방에 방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팔라 그랬었는데 일단 이렇게 뽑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화장실 자리여가지고 화장실 만들고 있습니다. 오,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어? 잠깐만, 창이 어디 있지? 창을 어디다 냈냐? 창, 여기 하나 있고. 지금은 뭐 보조 주방이 아니고 준비 주방으로 쓰지만, 혹시나 이제 나중에는 다시 여기가 방으로 만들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화장실도 만들고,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방음 되도록 방음하고, 아, 속에 또 비닐도 쳤어요. 방음하고 단열. 좀 해가 비치면 좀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전혀 안 뜨겁죠. 그리고 여기가 창자리거든요. 창 하나 뚫어놓고 여기 이렇게 뚫어놓으면은 지금 여기 창 이렇게 열려있지 않습니까? 바람이 잘 불어요. 그래서 그닥 덥지 않더라고. 쓰기는 괜찮을 겁니다. 예전에 여기를 제가 빅토리오 방으로 줬었어요. 그래가지고 빅토리오가 잘 쓰다가 지금 빅토리오가 이사 가가지고 다시 지금 꾸미는 중이죠. 아니 이게 얼마나 시원하면 자꾸 나한테 가서 한번 어디 오 와! 와 바람이 아, 또 바람 엄청 세네. 이게 어저께 얼러 very strong. 예.
Chick, chick.
<laughs> 얼러. 자, 이게 어저께 바람이 거의 안 나오다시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덥고 그런데 다행히 어제 좀 날씨가 궂어가지고 그렇게 덥진 않았는데 아, 좀 마음이 불편하더라고. 이 정도 나와야지. 이 기본이지 이게. 참 기본에 감사하고 있으니 미치겠다. Very nice. 그래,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잘 됐습니다. 잘 됐어요. 어? 진짜 오늘 영상은 진짜 이러다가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뭐 공사하고 점검하고 뭐 그러다가 오늘 하루 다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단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럼 일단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제가 이제 앞으로 픽업 drop을 또 나가야 되거든요. 그럼 그 이후에 영상 다시 잘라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현장 소장 김 소장이었습니다. 소장! 아니, 안전!